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광어와 우럭인데 어, 색깔은 뭐 거의 초장인데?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자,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고 이 맛없게만 먹을 필요 사실 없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이 여러분들의 식탁을 아주 맛있고 풍성하게 해줄 저칼로리 조미료 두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맛은 매운맛이죠. 자, 오늘은 매운맛 저칼로리 조미료를 한번 좀 준비해 봤어요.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매운 음식은 살이 찔까요? 안 찔까요? 자, 살이 안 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 일부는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이 단맛은 특별히 대체감미료를 쓰지 않는 이상, 자, 설탕이 들어가서 뭐 인슐린 분비도 활성화되고 지방합성도 활성화돼서, 자, 그래서 살이 많이 찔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매운맛을 내는 이 캡사이신 같은 물질은 칼로리가 영이고요. 인슐린 분비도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이어트에 적합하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청양고추 한 개는 이 캡사이신 외에도 뭐 탄수화물이 좀 있긴 하지만 이 맛은 엄청나게 맵잖아요. 그래서 맛을 내는 거에 비하면 굉장한 저칼로리의 저탄수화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또 있죠. 자, 매운 걸 먹으면 여러분 막 땀나고 막 더워지잖아요. 자, 그래서 몸의 신진대사가 올라가게 되는데, 자, 그러면 지방분해가 활성화되는 것도 맞습니다. 자, 마치 운동을 한 것 같은 그런 상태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장점을 좀 알아봤는데, 자, 단점도 없는 건 아닙니다. 자, 매운 걸 먹었을 때 맛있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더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칼로리를 더 많이 섭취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더 많이 먹게 되는 이런 단점만 사실 좀 극복할 수 있다면 여러분 매운 것도 사실은 괜찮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매운 조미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첫 번째 바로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자, 미국에서는 대표적인 핫소스죠. 후이퐁 스리라차가 정식 명칭이고요. 여기 원래는 닭 그림이 있어야 정품입니다. 근데 불행히 제가 지금 정품을 못 구하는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오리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오리를 좀 가져왔고요. 자, 이 원래 제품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나온 거고요. 가끔 이게 뭐 동남아인가? 막 거기서 나온 걸로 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동남아 쪽에서 나온 건 아니고요. 이 후이퐁 스리라차 소스 만든 분은 분명히 미국인이고 주 재료조차 이 멕시코하고 미국에서 주로 나오는 할라피뇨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주재료는 할라피뇨 고추, 마늘, 설탕, 소금, 물, 식초인데요. 자, 설탕하고 식초는 뭐 매우 소량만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맛에 끼치는 영향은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 영양 성분도 뭐 굉장히 미미하고, 자, 그리고 사실상 고추하고 마늘 맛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맛은 조금 있다가 더 자세히 좀 제가 묘사해 드리겠지만 이게 화끈한 매운맛으로 보시면 되고요. 반면에 느껴지는 질감은 약간 좀 케첩 질감이 좀 살짝 있어요. 자, 그러면 거두절 말고 영양성분부터 한번 좀 보시죠. 스리라차 이 공식 자료로 보여지는 거고요. 일 회 제공량, 즉 한 티스푼 오 그램을 기준으로 이 스리라차는 오 칼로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영양성분 좀 더 좀 정확히 보고 싶으시잖아요. 자, 마침 이 유튜버 제이제이님이 예전에 스리라차 백 그램을 영양성분을 분석을 의뢰를 하셔가지고 그걸 마침 해놓으신 자료가 있습니다. 그거를 좀 참조해 보면은 요렇게 좀 나오는데요. 백 그램으로 환산했을 때 이 다른 소스들과 제가 좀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 차이가 사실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마요네즈가 살찌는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마요네즈와 비교하면은 스리라차는 이 칼로리가 팔분의 일이에요. 칼로리가 좀 적다고 치는 케첩과 비교해봐도 그래도 스리라차는 여전히 칼로리가 삼분의 이밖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지방을 보면요, 이 스리라차에는 지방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당질, 즉 여러분 살찌게 하는 그 설탕을 비교해보면은 이 스리라차가 케첩의 이분의 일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양성분만 봐도 왜 스리라차를 다이어트 할 때 많이 쓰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추천하는 소스가 이 두 번째, 바로 타바스코 소스입니다. 자, 이거는 천팔백육십팔 년부터 나온 아주 유서 깊은 제품이고요. 자, 이것도 미국에서 나온 핫소스입니다. 이 타바스코는요, 보통 이렇게 많이 접하시는 게 이 피자 위에 그때 뿌려 먹는 소스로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주 재료를 보면 타바스코 고추와 소금이에요. 이걸 발효시킨 다음에 식초를 넣어서 완성합니다. 자, 재료가 엄청나게 심플하죠. 자, 이거 맛을 보면은 이 톡 쏘는 매운맛에 좀 시큼한 맛이 베이스로 좀 깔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영양성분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것도 역시 일 회 제공량, 즉 한 티스푼 오 그램 기준으로 타바스코는요 영 칼로리입니다. 아, 굉장히 적은데, 자, 이게 사실은요, 이게 정말 양이 적으면, 영양성분 양이 정말 적으면 이걸 그냥 영으로 표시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좀 생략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타바스코 백 그램은 또 자료가 그냥 공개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은 이 스리라차보다 타바스코 칼로리가 오히려 또 더 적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적은데요. 자, 마요네즈 칼로리와 비교해보면 이 스리라차는 팔분의 일이었죠. 타바스코는요 오십분의 일입니다. 자, 그리고 케첩 칼로리와도 또 비교해봐도 타바스코는 십분의 일이에요. 지방, 당질, 타바스코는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양성분만 보셔도 이 스리라차, 타바스코 둘 다 다이어트 양념으로 매우 쓸만하다는 거를 당연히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게 뭐 애초에 재료만 봐도 좀 알 수가 있어요. 자, 스리라차는요 들어간 게 고추, 마늘, 소금에 설탕은 진짜 조금만 들어갑니다. 자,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영양성분이 저렇게밖에 안 나올 거고, 여기에 한술 더 떠서 타바스코는요 아예 고추, 소금, 식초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당류 지방이 아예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 자, 그러면 맛은 어떨까요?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두 가지를 좀 준비해 봤는데, 자, 이렇게 채소를 잔뜩 올린 소면이랑 그리고 회를 좀 가져와 봤어요. 과연 이 두 가지 소스가 어떻게 잘 어울릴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비빔면에는 왠지 스리라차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살짝 좀 들어요. 자, 그리고 이 타바스코는 이 식초의 시큼한 맛이 좀 더 강하고 단맛은요 뭐 거의 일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좀 톡 쏘는 느낌인데, 자, 그래서 원래는 고기 같은 기름진 거에도 좀 많이 먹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회나 뭐 또 들리는 말로는 굴에도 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회에는 타바스코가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일단 이 스리라차부터 이게 반쪽에만 좀 스리라차를 좀 뿌려보도록 할게요. 어, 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많이 매우면 어떡하지? 자, 이쪽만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그냥 양념장 넣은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 좀 나오는데, 좀 이게 근데 엄청 빨갛게는 안 돼요. 고추장이 아니라 가지고 좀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우, 냄새는 엄청 진하게 많이 납니다. 어우, 지금 색깔은 전혀 아닌데 지금 냄새 확 와요 지금. 오, 많이 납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어, 맵다. 오, 매워. 지금 거의 하얘 보여서 여러분 지금 왠지 하나도 맛이 없을 것 같잖아요. 맛이 셉니다. 굉장히 세요. 조금만 써도 많이 세고, 오, 매워요. 확 맵고, 어, 맛있는데? 근데? 위화감이라 그러죠? 그 이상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고추장 양념장에서 먹었을 때 그때랑은 좀 다른 맛이긴 하지만, 어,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맛있다. 별 위화감이 없습니다. 오, 신기하네. 자, 그러면 이번엔 이 타바스코를 좀 넣어볼 텐데요. 잠시만요. 아우, 괜찮을까? <laughs> 왠지 아닌, 아닌 같은 느낌 많이 드는데 해보겠습니다. 어, 아닐 것 같아요. 어, 지금 뭔가 느낌이 안 맞아 약간. 아, 이거는 그리고 빨개진 게 일도 없어요. 예, 왜냐면 이게 좀 약간 묽은 느낌이라서 타바스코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타바스코는 확실히 신맛이 강해요. 신맛이 강하다 보니까 뭔가 이 비빔면에는 좀 안 어울려요. 이건 확실히 타바스코는 좀 뭔가 고기 종류? 차라리 닭가슴살에는 타바스코가 낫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 면이나 이 채소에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런 생각 확실하게 들어요. 예. 자, 그래서 이번에는 회에다가 좀 먹어볼 건데요. 회도 스리라차부터 먹어보고 그 다음에 타바스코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리라차를 여기다 좀 뿌려보고요. 지금 이게 광어와 우럭인데 어, 색깔은 뭐 거의 초장인데? 예, 스리라차 거의 색깔은 초장 나옵니다 지금.
어, 스리라차 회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근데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이거 초장이나 고추장을 대체하는 건 전혀 아니에요. 이것만의 맛으로 좀 먹는 건데 어, 좀 뭔가 약합니다. 회 맛이 살아나진 않아요, 확실히. 네, 스리라차로 하기엔 조금 안 되지 않을까? 회 맛이 너무 강해서 너무 강해서 스리라차 소스가 다 죽어요. 그 스리라차 같이 살려주면서 같이 이게 마리아주가 돼서 막 맛이 살아나는 게 아니고 이 회 맛에 스리라차 다 죽어버려요. 자, 그러면 타바스코를 좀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 타바스코는 왠지 또 이게 맞을 것 같은데, 아, 타바스코 색깔은 영 꽝입니다. <laughs> 무슨 식초를 흘린 것 같은 그런 뭔가 맛있어 보이진 않아요. <laughs> 색깔이 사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건데 식초처럼 묽으니까. 아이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그 타바스코 식초가 들어가서 신맛이 있으니까 좀 더 이거 음식을 좀 살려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것도 엄청 잘 어울리진 않아요. 일단은 엄청 잘 어울리는 건 아니고 아까 스리라차보단 나아요. 딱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이거 타바스코 굴에 해 먹으면 진짜 훨씬 낫겠다. 딱 먹으니까 드는 생각이, 아, 이거 굴에 진짜 잘 어울리겠다 생각 딱 들었습니다. 아, 이거 굴을 가졌어야 되나 싶은데 여러분 굴에는 저는 타바스코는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 딱 들어요. 예, 확실히 그렇습니다. 비린맛도 좀 잡아줘요, 타바스코가. 이게 식초가 있어서 맛이 세다 보니까. 어, 근데 먹, 먹으면 먹을수록 이 타바스코가 신맛 나는 게 오히려 괜찮은데요? 이 생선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거 분명히 닭가슴살 그냥 생 닭가슴살 삶아서 먹을 때도 타바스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까 이 스리라차로 비빈 비빔면이랑 이 저기 타바스코로 올린 생선 회를 같이 한번, 예. 은근히 조화가 괜찮은데? 두 개가 뭐 딱히 상충이 되거나 그런 건 없네요. 타바스코랑 스리라차랑. 단지 엄청 맵습니다. 지금 막 열기가 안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어, 매워. 엄청 매워. 어, 많이 맵다. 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리라차 소스와 이 타바스코를 한번 좀 리뷰해 봤는데요. 자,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렸을까? 자, 여러분 다이어트를 할 때 무작정 참으면서 하면은, 자, 그러면 언젠간 입이 터져서 왕창 폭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작정 맛있는 거 참지 말고 어느 정도는 좀 맛을 즐기면서 다이어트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되도록 최대한 건강하게 잘 드시겠지만 그래도 머리를 최대한 많이 써서 살은 최대한 덜 찌고 최대한 맛있게 드셔보셔라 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 다이어트 조미료 두 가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자, 이 스리라차 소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정품을 못 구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 시장에서 좀 구하기가 힘든 게, 자, 이십이 년 구월부터 한 육 개월간 이 생산을 아예 중단을 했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이 원재료인 할라피뇨가 미국하고 멕시코의 역대급 가뭄으로 인해서 아예 그냥 원재료가 없었어 가지고 잠시 생산을 중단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 이십삼 년도부터는 생산이 재개되었다고 하고요. 자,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 결국에는 원조 스리라차 다시 시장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타바스코는 가격 변동이 아예 없으니까요. 그냥 안심하고 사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